오늘은 도토리묵 사라다를 하겠습니다. 도토리묵 300g 준비되어 있고요. 상추 6장인데 적상추 3장, 로메인 상추 3장, 빨간 피망 1개, 양파 작은 거 1개, 쑥갓 4분의 1단이 준비됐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 한 꼬집을 넣으시고 요 300g의 도토리묵을 데쳐줍니다. 양면을 1분 30초 후에 이렇게 한 면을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또 1분 30초를 데쳐줍니다. 꺼내서 식혀놓습니다. 식혀놓을 동안 야채를 썰겠습니다. 피망은 영양도 좋지만 사라다 해놨을 때 색감도 예쁩니다. 도토리 무게 크기로 예쁘게 썰어줍니다. 먹기 좋게요. 양파는 썰어서 물에 한번 헹궈줘야 됩니다. 아삭한 식감도 있고 매운맛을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놨다가 빼줍니다. 양파는 이렇게 펴줍니다. 상추는 칼을 대지 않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칼을 대면 맛이 없어지거든요. 적상추도 영양이 청상추보다 많습니다. 색감도 좋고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쑥갓도 다듬어 놨는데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먹기 좋게. 도토리묵도 먹기 좋게 이렇게 깍둑썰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얇게요. 좀 약간 두껍게. 소스 준비는 밑간으로 도토리묵 밑간을요. 소금 2꼬집, 들깨가루 1스푼, 들기름 1스푼, 마요네즈 3스푼, 마지막에 아몬드가루 1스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간 소금 2꼬집하고 들깨가루 넣고 들기름으로 이렇게 밑간을 해 놓습니다. 도토리묵이에요. 조물조물 야채에 빨간 피망도 넣고 물에 헹궈 놓은 양파도 넣습니다. 밑간 해놓은 도토리묵을 넣고 마요네즈 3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살살 버무려 줍니다. 살살 살살이요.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아몬드 가루 1스푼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럼 완성된 겁니다.
완성됐습니다. 묵무침으로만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신선한 야채와 함께 야채 사라다, 항산화 작용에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 막아줍니다. 피부 건강에 비타민C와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